부모로부터 버림받은 13살 김목은 나무를 그리게 했더니 이상한 모양이 나왔습니다. 또래 친구들이 쭉쭉 뻗은 모양으로 그리는 나무와 차이가 납니다. 또 군데군데 그려놓은 나이테도 마음의 상처를 드러냅니다. 식탁 그림에도 어머니는 없고 접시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엄마 손 밥상이 절실한 아이에게 식탁마저 아픈 기억만 떠올리게 합니다. 부모의 이혼, 알코올 중독자 아버지 밑에서 이어진 학대의 후유증입니다. 방임은 아동학대의 유형 가운데 하나입니다. 이처럼 방치된 아동들은 기본적인 의식주조차 제대로 제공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보호기관에서 방치 아동들을 구조할 당시에 찍은 사진들입니다. 집안은 쓰레기로 꽉 찼고 설거지통에는 접시와 냄비가 쌓여 있습니다. 쓰레기장 같은 이곳에서 아동들은 혼자 자고 혼자 밥을 먹습니다. 이처럼 방치되거나 신체 학대를 당하는 아동들이 크게 늘고 있습니다. 부산 경남에서만 지난 2011년 610여 건이던 아동학대가 지난해 840여 건으로 37% 이상 급증했습니다. 더 큰 문제는 학대받는 아동들이 점점 더 어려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태어나면서부터 버려지는 신생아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점입니다. 지난달 17일 경남 통영에서는 태어난 지 사흘 된 아이가 숨지기도 했습니다. 불황의 여파도 원인입니다.
학대 행위자 같은 경우에 이제 직업적인 문제가 있는데 무직인 경우가 한 25% 이상 되고요. 그리고 단순 노무직이 한 15% 이상 이렇게 보이고 있는 상태에서 경제적으로 좀 어려움이 있을 거라.
학대 판정을 받은 아동은 전국에서 한 해 6천 명을 넘어섰습니다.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 아동학대 신고가 미흡하다는 점을 감안하면 매를 맞거나 버려지는 아동들은 훨씬 더 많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두 아이가 마주 앉아 서로를 때리게 한 영상이 공개돼 충격을 안겨준 부산의 한 유치원. 경찰 조사 결과 아동학대는 이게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교사가 한 아이를 불러 세우더니 갑자기 잡아채 넘어뜨립니다. 또 아이를 혼내면서 등을 수차례 거칠게 때리는가 하면 앉아있는 아이의 머리를 갑자기 뒤로 젖힙니다. 경찰이 의심 장면 28개를 골라 전문 분석기관에 보냈더니 모두 24건이 아동학대에 해당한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일회적인 부분은 아동학대나 정사학대로 보지 않는데요. 이게 지속적으로 계속 되거나 그다음에 아동이 불안하거나 위험하다 그렇게 느낄 때는 아동학대로 포함될 수 있습니다.
처음 공개된 영상으로 물의를 빚은 교사 이모 씨는 모두 20건이나 아동을 학대한 장면이 포착됐습니다. 다른 교사 3명도 한두 건씩 혐의가 드러났습니다. 피해 아동은 모두 3개 반 16명에 달했습니다. 사정이 이런데도 유치원 측은 CCTV를 지우거나 엉뚱한 하드디스크를 경찰에 제출하는 등 사건 축소에 골몰했습니다.
증거가 은닉된 것으로 판단되어 압수수색을 하여 바꿔치기 해놓았던 하드디스크 2개를 압수했습니다.
경찰은 혐의가 중한 교사 이 씨에 대해 사전 구속영장을 신청하는 동시에 나머지 교사 3명과 사건 은폐 책임 등을 물어 이사장과 원장도 입건했습니다. 또 두 달치 CCTV 영상 자료를 모두 아동보호 전문기관에 보내 정밀 재분석을 의뢰하기로 했습니다.
봄방학인 요즘 동네 PC방은 이른 시간부터 아이들로 북적입니다. 대부분 부모 허락 아래 두세 시간 정도 게임을 즐기러 온 아이들입니다.
게임학원에서 그 집에 와가지고 숙제랑 돈 먹고.
그런데 창원에 사는 13살 김모군은 PC방이 피난처입니다. 알코올 중독자인 아버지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아버지와 살았지만 사실상 버려진 10년. 정서불안 증세가 심해져 결국 아동보호소로 옮겨졌습니다. 김군처럼 가정 안에서 버려지는 방임 아동들이 크게 늘고 있습니다. 최근 2년 동안 부산 경남에서 발생한 아동학대 건수입니다. 신체학대는 줄어든 반면 정서학대나 방임이 크게 늘었습니다. 이런 현상은 가족의 해체에서 원인을 찾을 수 있습니다.
부모가 이제 아동을 학대하는 경우가 한 85% 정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그 한부모 가정이 한 과반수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경제적인 문제, 아동 양육에 대한 스트레스.
가족이 여러 명이라면 그나마 예방할 수 있지만 현실은 반대로 가고 있습니다. 실제로 한부모 가정은 160만 가구에서 오는 2035년이면 200만 가구를 넘어설 것으로 보입니다. 한부모 가정의 아이들을 아동 학대로부터 보호할 대책이 절실해지고 있습니다.